해피하고 조이하게.
No! 해피 어디로 가는 거야 이제? 어디로 가?
저기한테 가는 거야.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노느냐고. 어디 가는 거야? 저쪽 개한테 가는 거구나. 텍사스가 땅이 넓어서 그런지 캘리포니아 2배 되네요. Dog park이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dog park의 2배 정도 되는 것 같아. 해피는 여기 있는 개들 다 친구다. 한 마리 한 마리 다 다니면서 인사하네.
조이 왔어요? 조이 왔어요? <laughs> 친구랑 같이 왔어요? 친구랑 같이 왔어요? <laughs> 또 가요? 텍사스 dog park요. 오, 진짜 넓다. <laughs> 어우, 좀 위험하다. 쟤한테 부대면 뼈 부러질 것 같아. 벽에 서 있어야지. <laughs> 기둥에 서 있어야 돼. <laughs> 부딪힐까봐 겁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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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너네 왜 다 왔어, 일로? 응? 엄마 도와주러 왔어, 해피? 응? <laughs> 또 가? 응? 해피.
물 주자, 물.
물 마셔.
오, 엄청 크다.
오. 뭐지? 무슨 종류냐고 물어봐. 물어봐봐. 응. 저 캣도 되게 조금. 해피야. <laughs> 그 옆에 있으니까. <laughs> <laughs> 해피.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냥 해피한테 간다. Thank you so much.
조이도 잘 뛴다.
조이! 조이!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해피는 엄청 뛰어.
해피! No! 어허! No!
그만해. 해피가 온다.
응. 아우, 고마워라, 해피. 해피 오빠가 막아줬지? 아, 해피가 와서 탁 막아주네.
멋있는 장면이었어.
해피? 아이, 예쁜 해피가 막아줬어. No, 해피, 먹으면 안 돼.
뭐야? 해피가 계속 막아줘, 조이한테 오면.
조이는 <laughs> 옆에서 이제 안 떠나네. 조이 이제 안 갈 거야? 응, 무서워. 응. 저 개가 쫓아왔죠? 자꾸 쫓아와. 응, 또 그래. 뭐 하는 거야, 쟤 또 저기 가서. <laughs> 친구하자고. 맞죠? 해피 왔죠? <laughs> 간다. 해피가 노니까.
친구 사귀었어, 해피. <laughs>